호쌈. 안녕. 어, 나는 대한민국 울산에 사는 사십칠 세 아저씨야. 음, 내가 뭐 특별한 뭔가를 뭐 안다거나 전문 지식을 가지거나 뭐 학벌이 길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야. 나는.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것은 음, 사십칠 년이란 세월이 반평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인간이 만 백 살 정도 산다고 했을 때 지금까지 살면서 느끼고 깨달았던 것들을 음, 그냥 기록하고 싶어. 누군가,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보고 공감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음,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. 어쩌면 뭐 욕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, 분명히. 어, 하지만 그냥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, 막 그렇게 봐줬으면 좋겠어. 음, 나는 그래. 음, 재테크에 관심이 많고, 그리고 정치에는 관심을 안 가지고 싶은데 에, 관심을 가지는 편이고, 그런데 또 그렇게 또 정치에 엄청난 관심을 또 가지는 것도 아니야. 뭐 보통 정도겠지. 보통 뭐 이 나이 되면 그렇지 않을까? 그리고 술 먹고 뭐 놀러 다니고 술도 하고, 아 술은 아 담배는 안 해. 담배는 담배를 끊은 지는 한 사, 오 년 되었지. 음. 그래. 그냥 이 카메라를 음 그냥 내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하면서 그 기록을 남길 거야. 재밌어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불편한 사람도 있겠지. 예, 하지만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가볍게 봐줬으면 좋겠어. 오늘은 이만. 안녕.